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작게 말씀드리고 크게 받는 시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음,
선생님 이전 시간에 그 태도에 대한 말씀, 결국은 말이라는 것은 태도에서 나오는 것이고 시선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건 결국 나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다라고 한다면 이 말보다 더 중요한 거는 마음가짐이 어떠냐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얘기를 듣다 보면 말이 좀 어둔하다는 분들이 제가 말 주변이 없어서 말을 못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걸 들으면서 제가 마음이 좀 편하지 않은 이유는 유창하게 말하는 것이 말을 잘하는 것인지 할 말을 할 걸 하는 게 말을 잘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이 좀 혼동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말을 잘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보통 이제 말을 잘한다고 그러면 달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요.
어.
네.
그렇게 달변을 얘기하는데 내 생각은 달변이 아니고 듣는 사람하고 소통이 잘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듣는 사람의 수준하고 내 수준이 비슷하게 맞아 들어가죠.
네네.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뭐 두레박으로 뭐 깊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그것처럼 지금 내한테 듣는 대중이든지 청중이 어떤 것을 요구하고 있는가.
네. 네네. 아하, 네.
그리고 또 내가 이 말을 해서 알아들을 용어인가.
네.
그런 것을 내가 이제 참작해서 이 얘기를 하면 그쪽 반응이 이제 반응을 봐가면서 진행을 하면 되는 거거든.
네.
근데 이제 그것도 없이 내가 준비한 것만 털어놓고 온다면 그건 듣는 사람한테 고통을 주는 거예요.
네. 네. 말을 잘한다, 못한다는 말하는 사람의 어떤 언변에 달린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이해도, 소통, 이것이 핵심이다.
그래서, 음, 음, 음,
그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
말하자면 말이라는 건 내가 전해줘야 되는 거거든. 내 뜻이.
그러네요. 네네.
어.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달변을 하더라도 전해지지 않으면 그거는 말을 하나 마나.
네. 그래서 정말 두레박 아까 말씀하셨습니다만 저 깊은 수준에 있는 사람한테는 좀 심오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고 이 위에 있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가볍고 즐겁게 이야기를 좀 해서 똑같은 A라는 것이 이 사람한테는 깊숙하게 들어가고 이 사람한테는 즐겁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야말로 말을 잘하는 사람이지 여기도 이 소리 저기도 이 소리 똑같은 걸로 아주 능수능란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말 잘하는 거라고 볼 수 없다.
그러죠. 그렇게 뭐 예를 들자면 유치원 애들 데려놓고 너 무슨 얘기 해야 되겠어?
네. 여러분 하면서 즐겁게 또 이야기를.
학교 종이 땡땡 뭐 그런 거를 종이 얘기를 하자면 대학원생 모아놓고 강의할 때는 종을 뭐로 설명을 해요?
<laughs> 네. 네, 네, 네.
학교 종이 땡땡 해서 안 돼.
아, 안 되겠죠. 이 종은 무엇으로 만들어졌고, 어떻게 돼 있고, 네, 네.
그렇지. 성분이 뭐고 어떤 연유로 만들었고 그 종의 의미는 어떻고 종의 기원은 어떻고 이런 더 그 유치원생한테 하던 것보다는 월등히 이제 깊은 수준으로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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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꾸로 유치원생한테 이 종의 성분으로 말하면 뭐 대학원생 앉혀놓고 자 학교 종이 땡땡 안 되잖아요.
<laughs> 네. 아, 안 되네요. 네. 그럼 선생님, 이제 유튜브에, 다른 유튜브에 선생님이 한 번씩 출연하시면, 뭐, 3일 전, 5일 전 이런데 뭐, 100만, 70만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때는 사실은 같이 듣는다기보다 듣는 사람은 상상 속의 사람들이고, 혼자 선생님이 말씀을 하신단 말이죠.
그러죠.
그럴 때도, 아, 참 선생님 말씀 잘 하신다. 이렇게 느끼게 하려면, 예, 혼자 있을 때 말, 그때도 상상이지만 듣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듣는가를 상상해야 되는 걸까요?
상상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런 주문을 받으면 몇 가지 그 조건을 달아요.
네. 예. 아, 네.
제목이 뭐냐, 날짜가 언제고 몇 시간 동안 하느냐, 듣는 사람의 평균 연령이 언제냐, 그다음 학력이 대체로 어느 정도인가, 그 다음에 이 강의를 하는 목적이 뭔가 등등 그런 걸 쭉 써놓은 게 있어요.
제목이 뭐냐? 네. 음흠. 네. 아, 네. 네. 음흠. 네.
그러면 내가 이제 전화로 보통 오니까 해줄 수 있는가?
네.
그럼 내가 듣고 이런 얘기를 해요.
네.
내가 나이가 많아서 들으면 전화기 놓으면 금방 다 잊어버리니까 대단히 죄송하지만 그 내용을 이메일로 내가 폼을 보내줄 테니까 거기에 적어가지고 주세요.
네. 음흠. 네.
그러면 이미 내 앞에 앉아있지 않더라도 내가 하는 강의를 대체로 이런 분들이 듣겠구나 하는 것은 내가 상상이 되는 거예요.
네. 아하.
그러면 이제 그게 대체로 맞춰가지고 하면 되는 거거든.
네. <laughs> 네.
어.
아, 선생님, 그러면 우리 너랑 나랑은 어느 정도 연령에 어느 정도 학력에 어떤 분들이 대체로 듣는다고 우리가 생각하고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그 제목도 없이 그냥 나오는 대로 하는 얘기니까 수다 떠는 거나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어,
누구를 대상으로 한다기보다 선생님은 저를 대상으로, 저는 <laughs> 선생님을 대상으로 해서 서로 즐겁게 궁금한 걸 묻고 답하고, 네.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장점도 있지만은 단점은 이제 그런 연령층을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학교 종이 이런 사람은 또 이제 안 들을 거고, 또 이제 그 성분이 어쩌니 이제 뭐 이런 정도로 가야 될 것 같으면 그거 뭐 다 아는 사실인데 이럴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네. 네, 네. 어렵고, 네. 네, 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요구하는 거는, 요구한다기보다 이제 원하는 거는 이런 남들이 듣기에는 허드렛 소리 같은 이 그런 이야기지만 수다이긴 하지만은 그 속에 언제든지 뭘 하나 담아드리고 싶어가지고 그 담아드린다는 것은 지금 이제 우리가 뭐 책을 보고 이론적으로 하는 거야.
네, 네, 네. 네, 네, 네. 아하.
젊은 사람을 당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결국 가진 거는 내가 그런 학술적인 또 경험적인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어. 이제 그게 지금 사회에 꼭 들어맞지는 않지만은 그 원리는 같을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네. 네, 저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이게 세월이 아무리 지나도 사람끼리는 서로 귀하게 여겨줘야 된다.
어, 음,
그 천상천하 유아독존 원리야.
음,
천년 뒤에도 여전히 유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시대의 변화에 일일이 따라가지 못해도 그러한 평생 동안 생각하고 또 정리한 것을 함께 담아드리는 것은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오늘도 선생님 말씀 통해서 말을 잘한다는 것은 유창하게 하는 게 아니라 말이라는 것이 듣는 사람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그 사람과 통하는 수준, 눈높이 대화, 이것이 가장 말을 잘하는 거다 하는 것으로 요약하고 또 다음 시간에 귀한 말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지금까지 저는 말을 잘한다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선생님께 지혜를 구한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